시간 다 함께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수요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각자의 처소에서 이렇게 온라인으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 찬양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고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이 예배가 오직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복되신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예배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왕 되신 주 함께 찬양합니다. 왕 되신 주 사랑합니다. 왕 되신 주 경배합니다. 주께 무릎 꿇고 기쁨으로 내 삶을 드리네. 왕 되신 주 사랑합니다. 왕 되신 주 경배합니다. 주께 무릎 꿇고 기쁨으로 내 삶을 드리네. 내 꿈과 소망도 주 손에 다 맡겨드리네. 주를 사랑 사랑 예수, 주를 사랑 사랑 주 나의 왕. 내 꿈과 소망도 주 손에 다 맡겨드리네. 주를 사랑 사랑 예수, 주를 사랑 사랑 주 나의 왕. 주를 사랑 주를 사랑 사랑 예수, 주를 사랑 사랑 주 나의 왕. 이 시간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오늘도 주의 음성 듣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귀를 열어주셔서 주님의 세미한 음성 듣게 하여 주옵시고, 오늘도 우리의 마음 눈을 밝혀주셔서 주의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가정과 교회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 주님의 뜻을 깨달아 아는, 그리고 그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주님 오셔서 주님의 은혜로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은혜 사모하시면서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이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이 주님을 바라봅니다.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고 주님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 알기 원합니다. 주님의 음성 듣기 원합니다. 주님의 뜻 깨닫기 원합니다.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철저히 회개하며 주의 말씀 앞으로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저희들의 삶을 통해서 우리 주님을 높이며 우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드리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을 갈망합니다. 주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주님 오셔서 친히 주장하여 주시옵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시고 주님의 뜻을 깨달아 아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한 번 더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 이 재난에서 하나님 우리 가정과 공동체를 지켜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어려움 가운데 주님의 은혜의 손길 거두지 마시고 불쌍히 여기시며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이 어려움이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새롭게 하며 주님의 뜻 가운데 다시 회복되는 우리 가정과 우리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가족들과 우리 공동체의 안전과 건강을 지켜주시옵시고 주님의 은혜로 이 위기를 잘 넘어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가정마다 사업장을 붙잡아 주시고 일터를 지켜주셔서 하나님, 주님의 도우심으로 이 어려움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키며 주님 뜻 가운데 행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은혜 사모하시면서 함께 하나님 앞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오늘도 주님을 바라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재난에서 우리를 건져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이 재난을 잘 이겨내기를 원합니다. 잘 돌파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가정들을 지켜주옵소서. 우리 공동체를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심령마다 가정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주님의 은혜의 손끝으로 덮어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생명을 지켜주시옵시고 건강을 붙잡아 주시옵시고 우리 자녀들의 앞길을 열어주시고 일터마다 사업장마다 하나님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 위기를 잘 넘어갈 뿐만 아니라 이 위기가 기회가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믿음이 더욱 성장하게 하시고 더 주님과의 관계가 깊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더 주님을 사랑하게 되고 더 거룩해지고 더 성결해지고 주님 앞에 더 헌신하게 되고 주님의 부르심을 이루어드리는 그런 가정으로 그런 공동체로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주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어려운 재난이 속히 지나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이 재난 가운데 이 땅에 아버지 주의 교회들과 아버지 주의 백성들 또 이 땅의 백성들을 지켜주시옵시고 주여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아버지 주님의 도우심으로 주님의 은혜로 잘 넘어갈 수 있도록 잘 이겨내고 극복하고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릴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함께 모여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주님의 음성을 기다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향하신 주님의 마음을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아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전보다 더 주님 사랑하게 되고 더 주님 의지하며 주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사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지금 저희가 겪고 있는 이 어려운 상황들 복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기다립니다. 오셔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시고 주님만 알게 하시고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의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사는 우리 가정들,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영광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9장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9장 19절 중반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9장 19절 중반절부터 31절까지 제가 한 절씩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니라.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아멘. 오늘도 온라인으로 수요예배에 참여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의 심령과 가정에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도행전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울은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우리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삶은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사울의 모습을 통해 확인하게 되는 첫 번째 사실은요, 사람이 예수님을 진정으로 만나게 되면 반드시 그의 삶이 변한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 살아 역사하시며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이 모든 것 주관하시는 영광의 주님을 만났는데 어떻게 사람이 안 변할 수가 있겠습니까? 한 사람이 진정으로 주님을 만나게 되면 그의 삶은 반드시 변하게 되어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변화야말로 그가 진정으로 주님을 만나 구원받았다는 부인할 수 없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을 만난 사울에게서 나타난 첫 번째 변화가 무엇이었을까요? 그가 이제는 예수님을 증거하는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19절을 보실까요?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그랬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사울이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그런 즉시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주님이신 것을 증거하는 자가 되었다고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의 말이 바뀌었어요. 그의 말의 내용이 바뀌고 주제가 바뀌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다른 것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 바울은 그 예수님에 대해서 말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진정으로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입술로 예수님을 증거하는 자가 됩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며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나를 사랑하시며 내 모든 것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입술로 증거하는 자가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요즘 무슨 말 하고 계십니까? 요즘 내가 하는 말의 중심 내용은 무엇입니까? 저는 여러분의 삶도 입술로 예수님을 증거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말하십시오. 그가 누구시며 그가 나를 위하여 어떤 일을 하셨는지, 그가 내 삶에 어떤 분이신지, 내가 그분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여러분의 입술로 고백하며 증거하며 선포하며 그 이름을 높이는 날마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만난 자는 입술로 예수님을 증거하게 됩니다. 더 나아가 예수님을 만난 사울에게서 나타난 두 번째 변화는 무엇이었습니까? 그는 이제 예수님을 위하여 핍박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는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23절을 보십시오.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그랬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후에 사울의 삶에는 더 어렵고 힘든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를 죽이려는 사람들이 생겨났어요. 예수님 때문에 대접받고 영광을 받고 인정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욕을 먹게 되고 비방을 당하게 되고 미움을 받고 심지어는 매를 맞고 옥에 갇히는 어려운 일들도 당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바울, 기꺼이 그 고난과 핍박, 어려움을 당하는 삶을 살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진정으로 만난 사람은요, 예수님을 위하여 기꺼이 고난받는 자가 됩니다. 예수님을 위하여 희생하는 자가 되고 손해보는 자가 되고 핍박을 받는 자가 되는 것이지요. 저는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당하는 고난과 핍박을 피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섬기며 그를 따르는 것 때문에 당하게 되는 희생과 손해와 어려움 기꺼이 감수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주님은 마태복음 5장 11절에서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을 위하여 당하는 핍박과 고난이 참 제자된, 참 신자된 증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주님을 위하여 고난을 당하며 핍박을 받을 때에 주님께서는 반드시 상으로 갚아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 복을 빼앗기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을 만난 사람은 기꺼이 주님을 위하여 주님 때문에 고난을 당하며 핍박을 받는 그런 인생을 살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을 만난 사울에게서 나타난 세 번째 변화는 무엇이었습니까? 그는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을 위해 사는 그런 자가 되었습니다. 25절을 계속 보십시오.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 내리니라 그랬습니다. 사울은 지금 그를 죽이려는 사람들을 피해서 밤에 광주리를 타고 성에서 도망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는 이전에 스데반이 순교당하는 현장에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스데반이 순교하는 모습을 두 눈으로 지켜본 사람이었어요. 어쩌면 자신도 이런 죽음의 위기 앞에서 예수님을 위하여 장렬하게 순교하는 자가 되고 싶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그의 열심과 성격으로 봐서는 얼마든지 그러고도 남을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그가 무슨 일을 하지요? 겁쟁이처럼 광주리를 타고 성에서 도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해가 되세요? 오늘 사울이 왜 광주리를 타고 성에서 도망하는 거죠?
핍박이 두렵고 죽는 것이 무서웠기 때문일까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가 도망한 이유는 단 하나였어요. 이 다메섹에서 장렬하게 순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사도행전 9장 15절의 말씀처럼 그가 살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인간적으로 보면 자존심 상하고 부끄러운 일이지만 광주리를 타고 지금 도망을 하는 것입니다. 지금 죽으면 안 되니까, 지금 죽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니까, 그가 살아서 주의 복음을 전해야 되니까 그가 지금 광주리를 타고 도망을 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 만나기 전에 사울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자신의 꿈과 비전을 위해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계획을 쫓아 자신의 야망을 위해 살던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그는 주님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버렸습니다. 자신의 계획, 자신의 꿈과 비전, 주님을 위해서 다 버렸어요. 자신의 자존심, 세상 명예, 욕심 다 버렸습니다. 그는 이제 자신의 꿈과 비전을 위해 사는 자가 아니라 하루하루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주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사는 그런 인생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즘 무엇을 위해 살고 계십니까? 저는 여러분도 하나님의 비전에 헌신하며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사는 그런 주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온 세상 나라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는 이 하나님의 비전에 여러분의 삶을 드리십시오. 땅의 모든 백성들과 나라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주님 되심을 고백하며 우리 주님을 예배하며 그 주님을 섬기게 되는 이 하나님의 비전에 여러분의 삶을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일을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여러분을 두신 바로 그 자리에서 주 예수님과 동행하며 그 주님의 충성된 증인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남은 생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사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진정으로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반드시 삶이 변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런 변화가 저 여러분에게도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 나아가 두 번째로 오늘 사울을 보면서 발견하게 되는 또 한 가지 사실이 있는데요. 그가 어디를 가든지 그를 돕는 사람들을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다 읽지 않았지만 17절을 보시면요, 그는 다메섹에서 아나니아라는 제자를 만나게 됩니다. 아나니아가 주님의 지시를 받고 사울을 찾아와서 그에게 안수하여 눈이 멀었던 사울을 다시 보게 해주고 그에게 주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그를 위로하고 격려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오늘 25절의 말씀처럼 다메섹에서 사람들이 그를 죽이려고 할 때에 그의 제자들이 자신들의 생명을 걸고 사울을 그 성에서 탈출시켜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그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때는요, 또 하나의 어려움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26절입니다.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그랬습니다. 사실 누가 믿겠어요? 며칠 전까지 예수 믿는 신자들을 핍박하면서 교회를 잔해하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믿는 자들을 색출하기 위해서 거짓으로 믿는 척하는지 누가 알겠어요? 사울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다는 사실을 아무도 믿어주지 않습니다. 심지어 예루살렘의 사도들조차도 그를 경계하고 의심하면서 누구 한 사람 그에게 다가와 손을 내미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때에 뜻밖의 인물이 나타나 사울을 도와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27절을 보십시오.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그랬습니다. 아무도 사울을 믿어주지 않는 상황에서 바나바가 사울의 말을 들어줬어요. 그리고 그의 말을 믿어줍니다. 그리고 그를 사도들에게 데리고 가서 그가 어떻게 다메섹에서 주님을 만나게 됐는지, 그가 주님께로부터 무슨 말씀을 들었는지, 그가 어떻게 다메섹에서 예수님의 이름을 담대히 증거했는지를 설명하면서 사도들을 안심시키며 사도들에게 사울을 소개시켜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누가 일하고 계세요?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계속해서 돕는 자들을 붙여주셔서 사울을 격려해 주시고 그를 보호해 주시고 필요한 사람들과 연결되게 하시고 사역의 길을 열어주시고 사명을 감당하도록 도와주고 계시는 것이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28절 계속 보십시오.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그랬습니다. 예루살렘에서도 유대인들이 사울을 죽이려고 하니까 이번에는 그곳에 있는 여러 형제들이 그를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사울의 고향인 다소로 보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생명을 걸고 위험을 무릅쓰고 사울을 도와주고 있어요. 지금 누가 계속해서 사울을 돕고 계세요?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사울이 주님을 증거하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갈 때에 사실 그의 삶에는 계속해서 방해가 있었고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고난이 많이 있었어요. 그러나 주님은 계속해서 사울과 함께 계시면서 그의 모든 필요를 공급하시며 돕는 자들을 붙여주셔서 그들을 통하여 바울을 보호하시며 그의 길을 여시며 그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상황이 힘들고 어려워도 절대로 염려하거나 낙심하거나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사울과 함께 하시면서 때마다 시마다 사울을 도와주셨던 우리 주님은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중요한 것은 내 삶에 문제가 있느냐 없느냐가 아니에요. 어려움이 있느냐 없느냐가 아닙니다. 처한 상황과 형편이 좋으냐 나쁘냐도 아닌 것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지금 내가 주님과 동행하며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살아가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살면 반드시 우리 주님이 도와주시고 돕는 자들을 붙여주시고 문을 열어주시고 환경과 상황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면서 넉넉히 그 사명, 그 부르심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변화된 삶을 살아가십시오. 오늘 사울처럼 담대히 예수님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을 위한 핍박과 고난 기꺼이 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오늘을 힘있게 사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울이 그런 삶을 살았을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났었죠? 오늘 마지막 31절입니다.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그랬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변화된 삶을 통해서 우리 주님이 영광을 받으시며 주님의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가는 이 복된 역사가 강같이 흘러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우리 말씀 생각하시면서 함께 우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기도하실 때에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내 삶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자의 분명한 변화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증거하는 그런 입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당하는 고난과 핍박, 어려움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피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담대히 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비전이 나의 비전이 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다 같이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주님을 만난 자의 그 변화된 삶이 저희들의 삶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입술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당하는 고난과 핍박, 어려움 두려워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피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담대히 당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비전이 나의 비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가슴을 불태웠던 그 하나님의 비전이 우리의 비전, 나의 비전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날마다 주님의 부르심을 따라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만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들을 통해서 우리 주님 영광을 받으시고 주님의 나라가 임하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주님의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가는 역사 날마다 아버지 일어나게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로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도와 주시옵소서.